우리 정화려 유통단장님 본인 소개 잠깐 해주시고 이 매장에 대해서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상천에서 농사짓고 있는 정화려라고 합니다. 단양군 친환경농업인연합회에서 유통사업단장 일을 맡고 있어서 여기 다누리센터에 있는 친환경 농산물 전시 판매장을 운영을 맡고 있습니다. 다누리센터에 있는 단양군 친환경 농산물 전시 판매장은 로컬푸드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좀 생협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서 준비를 했던 것들인데 아직까지 일이 원활히 진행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우리 회원 농가들이 직접 생산하고 가공한 것들을 이 매장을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점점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기회를 빌어서 우리 회원 농가들에게는 좀 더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고 혹시 이번 기회에 이곳을 방문하는 관광객분들에게는 단양군의 우수한 농산물들을 좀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요번에 저희가 제9회를 맡고 있는 그 단양군 친환경 농산물 직판 행사가 1회 축제적인 성격이라면 이곳은 상설 매장인 거죠? 연중 운영이 되고 있고요.
예, 이곳은 연중무휴로 운영이 되고 있고 아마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농가들에서 생산한 원물보다는 가공품들이 좀 더 많이 팔리는 셈이기도 해요. 1년 내내 그 전시 공간으로서 부족함이 없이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는 많이 와서 구경도 하시고 단양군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구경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제가 이곳에 주로 있는데 제 주작목이 단양군에서 유명한 마늘하고 잡곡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충분히 설명을 해드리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단장님께서는 말씀하셨듯이 이쪽 매장 관리도 하고 있지만 그 농장을 직접 경영하고 계시고요. 농장 이름이 무엇이었죠?
제가 운영하는 농장이 유월농장이라고 합니다.
네, 올해 몇 년 차이신가요?
제가 이곳 단양에 귀농한 게 16년 전이니까요. 16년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되셨고 인증은 현재 무슨 인증을 받고 계시죠?
유기재배 인증 받고 있고요.
그러시군요. 저희가 지금 올해 그 친환경 연합회 회원님들이 이번 직판 행사를 위해서 많은 농산물 경품 또는 숙박권 경품들을 직접 내셨는데요. 우리 단장님께서도 뭔가를 하나 준비하셨다고 하던데, 이게 무엇이죠?
예.
제가 농사짓는 과정들을 일일이 다 사진을 찍어가면서 그 기록을 한 영농일지를 올해 책으로 만들어 봤어요.
아, 직접 쓰신 영농일지를 책으로 또 직접 발간하시고요.
예. 예, 뭐 이제 귀농을 하시려는 분들이나 농사를 좀 지어보신 분들도 보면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은 요번에 저희 그 온라인 홍보에 이 책을 또 선물로 내시는 건가요?
예, 우선 판매 가격이 2만 원인데 우선 15권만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우리 그 전국에 계신 소비자분들께서도 이벤트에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우리 정화려 유통단장님의 유월농장 홈페이지도 있으시잖아요. 예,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